예, 다음 이번에는 첫 번째 연사로 우리 케이비에스 부산 총국장, 총본부장을 지내신 우리 최석태 본부장님을 모셔서 연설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석태입니다. 날이 조금 포근했는데 이렇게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그리고 비바람이 좀 부는데 여러분들 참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날이 따뜻하면 중국으로부터 미세먼지, 초미세가 먼지가 많이 날아서 여러분들 건강에 해치지만 이렇게 수온조가 떨어지면 여러분의 건강에는 참 좋습니다. 그러니까 좀 참고 좀 견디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많은 애국 시민들이 모였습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서 모인 게 지난 일월 그리고 일월 이월 십구일 날 모였죠. 지금 세 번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애국 집회를 하는데 지역 언론들은 여기에 관해서 한 번이라도 신문에 단 한 글이라도 났습니까? 이건 지역 언론의 책무, 책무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런 신문 우리가 봐야 하겠습니까? 지금 돌아가셔서 보고 계시는 부산일보, 국제신문 당장 끊으십시오. 한 푼이라도 저들에게 돈을 넘겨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케이비에스, 엠비씨 이런 뉴스에서 이런 사항들을 보도한 바가 있습니까? 당장이라도 케이비에스, 엠비씨 보지 마십시오. 그리고 케이비에스에 내는 한 달 이천오백 원 수신료 내지 마십시오. 소개받은 것처럼 저도 케이비에스 부산방송 총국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예전에는 수신료 문제 많이 챙겼습니다. 많은 사회단체 찾아다니면서 수신료 좀 많이 잘 내게 해달라고. 그런데 지금 케이비에스 하는 거 보면 수신료 낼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정말 화를 내야 합니다. 지금 지금 정동영이가 뭐라고 했습니까? 태극기 애국 집회에 나타나는 사람들 이전에 일장기이던 대다수가 후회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쪽팔이 후회입니까?
이게 무슨 막말입니까? 이 친구는 엠비씨 기자면서 이전에 나쁜 짓도 많이 하더니 결국 머리가 이상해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정말 노인분들은 정동영이 보고 아주 격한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저도 이전에는 같은 언론계 동지였지만 지금은 완전 적입니다. 여러분 지금 문재인 하는 거 보십시오. 얼마나 엉터리입니까? 얼마나 아마추어입니까? 이쯤에서 제가 한마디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때려잡자 김정은! 무찌르자 문재인! 물러나라 문재인! 여러분, 문재인이 얼마나 엉터리 짓을 하고 있습니까? 국민연금, 우리가 뼈 빠지게 모은 돈입니다. 그 돈 지난해 구월과 십이월 사이에 무려 십육조나 날라갔습니다. 십육조 얼마나 큰 돈인지 아십니까? 돈 천억이 무려 백육십 개가 모여야 십육조가 됩니다. 부산시 예산이 겨우 십오조 안팎입니다. 그런 돈이 일 년 사이에 날아가 버렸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 후손들이 정년퇴임하고 나갈 때는 국민연금 받을 것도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돈을 이십이조나 들여서 만든 사대강 보, 지금 금강영산강 세계보를 그게 만든 것이 삼천팔백억이나 들여서 만들었는데 천육백억이나 들여서 그것을 때려 부순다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전직 대통령이 한 것은 무조건 나쁜 거라고 그렇게 적폐라고 청산하는 이 문재인 정부, 마치 이전에 중국의 문화대혁명 홍위병과 무슨 다른 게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중국 문화대혁명 때 무려 오천만 명이 죽었다는 그런 외신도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에 일어나서 천구백칠십육 년까지 십 년 사이에 중국의 인민들이 오천만 명이나 죽었단 말입니다. 그 실상을 이야기하자면 끝이 없습니다. 학교 선생님들이 초등학교 학생들에게 혁대로 변소 화장실에 빠져 죽고, 그리고 교장 선생님이 선생님들에 의해서 또 맞아 죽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중국 문화 대혁명입니다. 그리고 또 보십시오. 한전이 지금 탈원전 때문에 엄청난 적자를 보고 있습니다. 지난해에 비해서, 진, 전년 지난해에 비해서 무려 역수익이 지금 문재인 정부 여보세요? 예, 소리가 납니다. 오조나 영업수익이 줄어들었습니다. 지금 한전이 적자입니다. 그런데도 대통령 공약 사업이라고 전남 나주에, 전남 나주에 한전공대를 만든다고 합니다. 한전공대 설립비만 해도 오천억, 일 년에 오백억이 드는 그런 거대한 공과대학입니다. 이 오백억은 학생들에게 무료로 기숙사, 학비 공짜로 주는 그런 대학입니다. 이것이 문재인의 대선 공약이라고 해서 지금 나주에 한전공대를 만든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공대 지금 많습니다. 포항공대도 있고 한양공대도 있고 서울공대도 있습니다. 이게 문재인 정부, 이게 일조 이런 거는 아무 돈이 아닙니다. 마구마구 써냅니다. 그러면서 지난해 무려 세금을 이십오조나 더 걷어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아마추어 정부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이런데도 문재인 정부 계속해서 소득 성장 주도로 하겠다고 합니다. 최저임금 그대로 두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장하성이 소득 주도 사업을 주도한 장하성이 재산이 얼마나 늘은지 압니까? 일 년 반 만에 십억 구천만이나 늘었습니다. 서민은 죽고 저거는 살고, 이것이 바로 문재인의 경제정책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지금 김경수 재판도 지금 의심스럽습니다. 항소심 이십에 우리법 연구회 판사를 이심 주심으로 그렇게 임명을 했습니다. 이심 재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무죄로 놀지도 모릅니다. 이것이 바로 문재인 정부의 실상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분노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십칠일 날 이제 베트남 하노이에서 미국과 북한의 회담이 열립니다. 여기에서 우리나라 운명이 결정이 날 수도 있습니다. 만일 여기에서 정전협정이 이루어지고 이런 상황이 되면 우리나라 적화가 가까울 수도 있습니다. 겨우 프랑스 파리협정 천구백 년 그런데 적화는 칠십오 년 사월 삼십일 날 이 년 삼 개월 적화가 되고 말았습니다. 당시 월맹군은 슬리퍼에 하루 한 끼도 못 먹는 그런 비참한 군대였습니다. 그런데 베트남 이 년 삼 개월 만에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왜 멸망했습니까? 군인 정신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 문재인 정부 군인 정신을 없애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재수 전 사령관도 자살하고 지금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에게도 진영을 때려서 법정 구속을 안 시켰습니다만 이런 식으로 군인들을 계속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이러다 우리나라 적화될지도 모릅니다. 만일 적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 지금 지키 먼저 저들의 손에 죽을 것입니다. 베트남이 적화되고 나서 삼백만 명이 죽었다는 그런 통계가 있습니다. 보트피플로 백육만 명이 나가서 물 바다에서 십만 명 이상이 빠져 죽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운명이 그렇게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 정말 자각해야 합니다. 우리 정말 정신 차려야 합니다. 이런 상황이 이어지면 결국은 여러분들의 죽음 아니면 여러분들 자손, 아들, 며느리, 손자들의 죽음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굉장히 심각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누란의 위기에 있습니다. 부산시청에 대해서 이야기할까요? 지금 예, 시장이라고 있습니다. 이 사람 금융감독을 할 때 자기 마누라한테 매주 골프채 사달라고 다른 사람들한테 이야기해서 김 체포를 감찰을 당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아깝다고 부산시 경제부시장에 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부산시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구돈 물러가라! 부산시장 장악하라! 유재수 경제부시장 지금이라도 사퇴하라! 여러분, 날씨도 춥고 이러니까 제가 빨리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열변을 우리 토해주신 최석태 총본부장님인데 저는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